열어보세요, 이거.
네.
이게 풀어보세요, 그거.
네.
전단막이니까. 요거 사용 방법은 유튜브에 제가 다 올려놨거든요.
네, 지난번에 한번 보긴 봤어요.
이게 용지고 얘는 충전기예요.
네.
충전기고 충전할 때는 이쪽 있죠.
네.
여기에다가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전원을 한번 켜봐요. 이건 뜯지 마시고 일단 뜯어도 되겠다.
음, 저,
전원은 이 종료 버튼 있죠. 아니에요. 이 종료 버튼을 3초 이상 누르게 되면 전원이 들어와요.
저, 어,
이제 사용하고 나서 끌 때도 이 종료를 3초 이상 누르게 되면 꺼지고, 이해가시죠?
네. 음, 음, 예,
그리고 카드는 여기에 이쪽, 그쵸?
예.
이쪽에 넣어서 여기다 넣어야죠.
여기다 카드를 긁어요? 아니면 넣어야죠?
카드를 넣어야죠. 용지는 여기에 용지를 이렇게 넣어서 용지 한번 교체해봐요.
네, 네.
그것도 좀 아셔야 돼.
음, 빼고, 방향은 이렇게, 예, 그죠.
그게 맞습니다. 그게 맞아요. 그리고 넣은 다음에 밖으로 빼, 닫지 마시고 용지를 밖으로 빼야 돼요. 이렇게 반듯하게 닫고, 그리고 백지가 앞으로, 글씨는 뒤로 뜯어보세요.
예, 앞으로 보여. 예, 뒤로, 예,
한번. 뜯을 때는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그렇게 뜯어도 되겠다.
예,
그렇게 하면 돼요.
예, 유심,
잘하셨네. 나중에 유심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이 얘기는 이거 개통하는 거, 이게 통신사가 SKT거든요.
예, 유심, 네, 네,
SKT 개통되면 이렇게 이제 유심 그때 다운로드를 해야 돼요.
네.
지금은 해도 다운로드가 안 돼요.
음, 지금 유심 넣어져 있나요?
개통이 안 됐기 때문에. 유심이 당연히 들어가 있죠.
예.
그 안에.
개통은 어떤 식으로?
개통은 이제 저희가 진행할 겁니다. 네, 여보세요? 네네네. 네. 네. 그쵸. 저한테 구매를 하시고 이제 가맹점 신청도 하고 해야죠. 저희가 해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네. 네. 기계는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진행해드리고 있죠. 무선 어떤 단말기가 필요하세요? 아니, 매장 종류가 어떤 건데요, 사장님이?
대여섯 시 좀 지나면 쪄서 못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저 에어컨 안 켜도 전혀 덥지 않잖아요.
그래도 에어컨 없이 있어도 되겠네요.
선풍기만 있어도 돼요. 예, 예, 예.
시원하네 이게. 그죠? 에어컨 없어도 지금 녹화되죠? 이거 이렇게 하는 거라 그냥. 이렇게 사장님이 말씀하면 사장님 목소리가 들어가요.
그죠. 네.
이게 2평,
2.7평.
2.7평.
예. 여기가 이제 2m가 넘으니까 침대.
그리고 창문 하나네. 창문 하나고 침대가 하나 들어갈 수 있겠네.
그죠?
딱 이쪽에 들어가겠네, 이쪽에.
침대 딱. 예. 예. 아까 저쪽 방이 똑같은 사이즈인데 침대 요렇게 넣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놔야 되겠네. 이쪽에.
아니, 그렇게 놓으면 자리 차지하니까 그냥 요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렇게 침대가 길이가 그거밖에 안 되나?
예. 큰 침대 말고 작은 침대. 예.
와, 나 촬영하기가 좀 어렵다. 그래도 시원하네. 이렇게 뜨거운데.
그럼요. 이게 단열이 잘 되고, 여기 단열재하고 저기 단열재하고는 또 달라요. 그래가지고 저기 단열재는 오후 한 6시, 7시 되잖아요. 그러면 더워. 그 열기가 그대로 들어오는데 여기는 그 열기가 별로 없어요. 여름에 그렇게 시원하고 이제 겨울에는 그만큼 따뜻하고.
여기는 얼마나 더울까?
여기 저 내가 저기
여기는 뭐 그냥 철이니까 엄청 덥겠네.
그럼요. 여긴 창고 용도라 갖고 못 쓰지. 여기
열어봐요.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야지. 아따, 여기는 엄청 덥네.
확 더구나 창문이 있으니까 뭐.
아, 여기는 창고니까.
창고니까 그러는데 차이 많이 나죠?
아, 저 농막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예. 여기 저
농막 이게 2.8평 880만 원?
2.707평 990만 원.
990만 원?
990만 원.
아, 시원하네. 확실히 시원하구나. 단열이 되고 안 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네.
그러면 창문 있는 거다고. 자작나무고 밑에는 돌마루로 하고.
이게 6평이에요?
아니, 6평이 아니고 제가 카탈로그를 드릴게요.
네.
이게 2.6평.
2.6평.
예.
전국으로 설치해도 되죠?
그렇죠. 전국으로 설치하죠.
어차피 이동차는 따로 있으니까.
예, 여기 저 크레인으로 떠서.
트레일러. 그 사람들은 밤에 움직이더라고.
예.
왜냐면 특수 차니까.
예, 걸려요.
밤에는 밤에 해야 돼, 밤에.
예. 예.
아, 이게 900만 원이라고? 싸네.
이게 거실. 예, 지금 처음이니까 싸게 해야지.
그죠? 싸.
그러니까 구조는 저는 이제 하부도 다 나무를 쓰거든요.
나무라네, 이렇게.
예. 왜냐면 되게 이게 2.7평, 근데 2.6평인데 실은 2.6.
이게 몇 평이에요, 이게? 와, 아, 6평이면 엄청 크구나. 6평이면 그 주방, 화장실도 다 들어가고 그런 거네.
그렇죠. 예, 저는 이걸 딱 분리했어요.
그죠? 이거 그냥 2평짜리네.
예, 예.
농막 놓기 참 좋네요. 이것도 2평짜리고.
그래서 예, 예, 똑같은 평수예요.
그냥 침대 하나 갖다 놓고
예, 딱 사람 저기 하기 좋게.
어차피 그거네.
음, 음.
화장실은 따로 뭐 놓아야 되고 밖에다가.